안녕하세요. 오늘은 초짜농부. 자, 여기 애호박 수정을 시키러 왔습니다. 자, 숫놈이 여기 있어요. 내 얼굴은 안 찍게 보이지 하지마. 자, 숫놈이 여기 있습니다. 암놈을 찾아볼까요? 암놈은 엉덩이에 이렇게 벌써 호박이 붙어 있어요. 요거를 살살살살살살 칠하고, 요쪽에 암놈에도 살살살살 요래 칠하고, 요래. 요러면은 수정이 됩니다. 벌써 수정된 거는 이거 왜 토마토는 했는데 왜 이렇게 작나? 이렇게 호박이 달려 있어요.
위험하다.
왜 작아? 근데.
그걸 빼내.
자, 뒤에서 찍어야지 왜 그 앞에 나무 가는 데서. 자, 이제 또 암놈을 찾아볼게요. 이건 어제 수정을 시킨 것 같아요. 꽃이 벌써 죽었잖아요. 자, 암놈이 여기 또 하나 피네요. 얼굴 찍지 말고 밑에만 이게 숨만 찍어. 자, 갑니다. 또 암놈을 찾아볼까요? 암놈이 여기 있습니다. 옥수수 숫놈꽃 하나 가지고 암놈 한 3번 4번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숫놈꽃은 항상 밑에 있습니다. 요것도 암놈이네요. 요렇게 시켜주고 톡톡톡톡. 자, 여기도 또 꽃이 폈어요. 숫놈을 찾아서, 자, 숫놈을 뜯습니다. 속을 요렇게 뜯으면 꽃가루가 있죠. 응, 꽃가루를 가지고 요 암놈 속에 수술에다가 살살살살살살살살 묻혀주면 수정이 됩니다. 호박이 예쁜 게 달리지요. 자, 여기도 또, 아유, 여기 또 숫놈, 암놈이 있습니다. 암놈도 여기도 술술술술 씻어주고, 여기도 섞어주고. 자, 암놈 꽃은 딱 표가 나요. 자, 이제 숫놈을 또 하나 따볼게요. 자, 숫놈을 땄습니다. 꽃가루가 양 뭉충 많네요. 노란 게 야를 갖다 털면 됩니다. 자, 여기다 털어줍니다. 털어주고, 여기다 털어주고, 또 요 위에도 또 암놈, 어느 꽃이 진짜 많네. 이게 봐, 수꽃은 전부 다 밑에 바닥에서 5개씩 있어. 요렇게 요런 수정 작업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가고. 됐어요. 끄세요.
요즘.